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자, 일단 시장 흐름, 예, 오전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별로 좋은 흐름 아니에요. 가급적이면 리바운드에 좀 비중을 줄여놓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 있고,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정도 외부 환경에 이 정도 밀린다라는 것은 애초에 지금 시장 주체들이 예, 들어 올리려고 할 의도가 별로 없어 보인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 그렇다 보니 우리 입장에서 이 흐름에 맞서 싸우는 것보다는 순응하는 것이 좀 더 맞지 않겠는가, 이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그렇다 보니까 글쎄요, 다시 이천사백이 깨지고서 타는 모습을 보면 그때 또다시 매수를 한다 하더라도 지금 자리는 인정하고서 좀 다시 내줄 거 내주고 조절하면서 접근을 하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 있고, 제가 봤을 때는 결국 문제는 코스닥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오늘도 지금 뭐 에코프로 형제나 포스코 형제가 지금 다같이 중구난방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 얘네들이 오늘 사실은 한 사 퍼센트씩은 이상은 올라갈 줄 알았어요. 근데 그런 흐름을 만들지 못하다 보니까 시장 전체적으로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쟤네들이 결국은 올라가지 못한다라 그러면 이거는 단순하게 예, 이차전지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 전체 종목의 분위기가 바뀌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좀 더 맞다라고 봅니다. 그러니 저쪽을 매매하시는 분이든 아니든 이 흐름들을 어, 좀 같이 체크를 하시면서 가시는 것이 좋겠다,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자, 그럼 바이오제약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바이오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 본 종목은 시세 이후에 다시 내려오고 있죠. 이런 종목들은 제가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다시 예, 이 출발점까지 내려왔을 때 매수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 아직까지 이 폭이 남아있기 때문에 한 이만 육천 원 정도 자리 정도 되거든요. 그 근처에 오게 되면 그때 노려보거나 그때 생각을 하는 것이지, 어, 지금 구간에서는 뭐 단순하게 단기 이거 쌍바닥 내려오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접근하는 것은 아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보령입니다. 보령은 오늘 하락하고 있는데 이 하락 파동 자체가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아요. 예, 이렇게 예, 양봉을 감싸는 음봉이 나오면서 좀 더 하락한다라고 보고 있고, 이런 패턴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백이십이 평에서 다시 받아주기보다는 예, 이 자리 딛고서 올라갔는데 결국 상단을 넘어가지 못했잖아요. 그렇다라는 것은 하방을 좀 맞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 있고, 그러면 이 자리는 사실은 선수분들한테 맡기는 거고, 여기서 이런 리바운드 나오는 거는 선수분들의 영역이고, 어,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팔천 원짜리 다시 내려오면 하고 아니면 만다라는 관점이 좀 더 나아 보인다. 이렇게 좀 여유있게 한 발 물러서서 생각하는 것이, 어, 지금 상황에서는 가장 나은 흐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광동제약입니다. 제가 조금 과격하게 써놨죠. 무의미하게 들이댈 이유가 없어 보인다라고 어, 이야기 드렸습니다. 뭐냐면 본 종목이 어떤 이슈를 이렇게 움직이는지, 예, 저는 뭐 모르겠지만 그냥 그렇게 관심 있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다만 그냥 봉 패턴만 봐도 아, 얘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구분은 바로 쓴다라는 거죠. 그렇죠? 지금 구간에서는 어떤 타점도 보이지 않고 매, 어, 매수를 해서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도 보이지 않고 전고를 밟고 있지만 이 자리가 깨지면 바로 다시 한번 출렁일 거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한 육천 원짜리 정도 이런 자리들이 오지 않는다라고 그러면, 예, 그다지, 예, 매수를 할 만한 이유는 별로 없어 보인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원제약입니다. 대원제약 같은 경우에도 만 팔천팔백 원짜리가 또다시 저항을 맞으면서 마디가 정확하게 찍고 내려오고 있죠. 그렇다 보니 지금 이제 내려오는 백이십이 평도 한 번에 좀 들어가기가 좀 만만치 않지 않겠는가. 약간 이 자리도 마찬가지로 뒤었다가 저항이 되면서 깨졌는데 딛고서 다시 깨지게 되면 조심스럽다. 즉 지금 자리는 선수분들이 만 오천 원 이탈 컷으로 백이십 평 받아보는 거 괜찮아요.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명확한 타점을 잡기가 좀 만만치 않을 것이다. 예를 들어서 어제 라이브 때만 해도 굉장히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그리다가 오늘 패턴이 좋지 않은 거 보고 바로 줄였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대응이 되지 않는다라 그러면 저런 백이십 평 자리도 잡아가지고 내가 어디까지 노릴 것인가, 어, 바로 나와야 될 텐지 아닐지를 예, 구분하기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니 그런 분들은 그냥 패스하는 것이 조금 더 낫다, 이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아무쪼록 만만치 않은 흐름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전략을 조금 단단하게 세우셔야 될 것 같고, 어, 저는 다섯 시에 쇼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